네, 가운데 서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오른쪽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눈높이를 맞추는 동작을 네, 감사합니다. 한번 다시 한번 어디에 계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이동욱입니다. 저는 최원 역을 맡았고요. 아픈 딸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는 그런 아버지 역할입니다. 내의원 의원의 그 살인사건에 휘말려서 도망자 신세가 되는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부성애를 사실 준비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멜로랑 똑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네, 그 대상이 이제 사랑하는 여자에서 딸로 바뀐 거고, 이제 거기에 밑바탕에 애절함과 절절함이 항상 묻어나오게 연기를 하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현장에서 뭐 감독님이나 스태프분들이 다 괜찮다고 해주셨고, 또 그리고 오늘 하이라이트 영상에도 아주 잠깐 나오긴 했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 사극도 처음이고 아버지도 처음이라서 이동욱이 잘할까라는 의구심도 많고 뭐 기대감도 뭐 조금은 있겠죠. 예. 어떤 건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어떻게 충족시켜 드려야 되고 또 시청자분들을 어떻게 만족시켜 드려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 많이 했고요. 예, 연구 많이 해서 연기했습니다. 자세한 결과물은 아마 방송을 보시면 잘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 있습니다.